안녕하세요. 예술공간 아티움 소라 선생님입니다. 지난 1, 2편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슬라임과 생모래를 가지고 샌드 슬라임을 만들었었고요. 그 만드는 제작 과정과 11가지 놀이법도 간단하게 올려봤어요. 모양 틀만 있다면 이렇게 케이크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종이컵에 샌드 슬라임을 담아서 컵케이크처럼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요. 색깔을 보니까 레드벨벳 케이크랑 많이 흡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저로 한번 떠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스틱으로 잘라보기도 하는 그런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보니까 어린아이로 돌아가서 소꿉놀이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언제든지 모양틀만 있으면 똑같은 모양을 재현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모양으로 만들어보고 놀이도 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